자, 여러분들은 그립을 잡을 때 손가락으로 잡으시나요? 손바닥으로 잡으시나요? 자, 많은 분들이 레슨을 받고 또 다양한 여러 코치들한테 레슨을 받는데 프로들마다 이야기하는 부분도 다르고, 어떤 분은 손가락 쪽으로 잡아라, 보면 손마디 쪽으로 잡아라, 손마디로. 어떤 프로들은 아니다, 손마디가 아니라 손바닥과 손가락 이 가운데 손금, 그러니까 손마디에 손금 라인으로 잡아라, 중간으로 잡아라. 어떤 프로들은 아니다, 손바닥 쪽으로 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프로들마다 살짝 상이한 부분이 있는데, 그립을 잡는 형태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심하게 이렇게 돌려 잡으시는 분들은 지나치게 손가락 쪽으로 잡다 보니까 지나치게 스트롱 그립을 많이 잡게 되고, 또 어떤 분들은 손바닥으로 그립을 잡게 되니까 지나치게 위크 그립을 잡게 되고. 자, 정확한 그립의 느낌은 채를 직선으로 올린 상태에서 왼손이 그대로 측면으로 와서 요 세 번째 마디 손가락 쪽으로 그대로 옵니다. 그대로 옆에서 오셔야 돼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닙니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립을 내려놓고 이렇게 옆으로 와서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잡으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는 절대적으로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돌려 잡아도 칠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 되죠. 위크 그립이 좀 많이 되죠. 자, 이런 그립으로 공을 친다면 우측으로 굉장히 많이 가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립을 잡을 때 중간중간에 한 번씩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채를 일자로 두시고, 자, 항상 옆에서 오셔야 돼요. 옆에서. 절대 이렇게 들어가지 않죠. 이렇게도 안 들어가죠. 자, 옆에서 와주고 그대로 위치. 자, 오른손도 마찬가지. 오른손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죠. 이게 아니라 이것도 아니고 측면에서 딱 잡고, 그게 됐으면 손을 잘 위치시켜 주고 그대로 직선으로 내리고. 자, 이 연습을 하루에 한 5분 정도 해주시면, 아, 좋은 그립을 잡을 때 이런 느낌이구나. 자, 손가락 쪽으로 잡는 느낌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요. 정확한 손가락의 위치, 손의 모양이 그립을 잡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아실 수가 있어요. 그립은 절대적으로 손가락으로 잡되 양손이 약간 박수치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느낌이라는 거, 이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